드림 공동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따르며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 그 전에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지난주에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 기억하나요? 세례를 받으신 후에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게 되셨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은 아무것도 드시지도 않고 오랫동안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셨어요. 오랫동안 아무것도 드시지도 못하셨으니 예수님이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그런데 그때 마귀가 찾아와 예수님을 시험했죠. 예수님을 죄에 빠뜨리려고요. 그럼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죠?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했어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떡이 되어보라고 해봐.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예수님은 이렇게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이기셨죠. 하지만 마귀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예수님을 유혹했죠. 두 번째는 뭐라고 예수님을 시험했을까요? 이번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갔어요. 성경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너를 보호해 주신다고 쓰여 있잖아. 여기서 뛰어내려봐. 하지만 예수님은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사용하고 있음을 아시곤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성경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다. 예수님은 이번에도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하지만 마귀는 또 포기하지 않았죠. 마지막으로 마귀는 예수님을 어디로 데리고 갔을까요? 마지막으로 마귀는 예수님을 아주 높은 산으로 데려갔어요. 그리고는 내가 이 왕국의 모든 돈과 능력을 너에게 줄 테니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내게서 물러가라. 성경엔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분만 섬기라고 기록되어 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마귀의 모든 시험을 이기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귀의 시험하면 뭔가 하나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지 않나요? 옛날 옛날 이 세상이 처음 생겼을 때 이 세상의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도 예수님처럼 마귀의 시험을 받았었잖아요. 그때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유혹에 지고 말아 죄를 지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유혹을 이기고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의 힘으로는 죄의 유혹을 이겨내기가 참 힘들고 어려워요. 하지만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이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니 죄의 유혹을 받을 때마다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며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드림 공동체 가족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